쇼펜하우어 인생낭비학개론. 사람은 인생이 짧다고 말합니다. 하지만 쇼펜하우어는 말했죠. 인생은 짧지 않다. 우리가 낭비할 뿐이다. 하루의 절반은 불평으로, 나머지는 남의 시선에 씁니다. 결국 자기 인생은 살지 못한 채 늙어갑니다. 진짜 낭비는 게으름이 아닙니다. 나중에 하지 뭐, 그 한마디가 인생을 좀먹습니다. 시간은 기다려주지 않습니다. 당신의 내일은 오늘의 결단 위에 있습니다. 비교, 핑계, SNS 전부 낭비입니다. 생각과 집중, 그게 인생의 본질입니다. 이것이 쇼펜하우어의 인생 낭비학개론입니다. 세상 모든 맛집 연구소 멘탈 맛집. 구독과 좋아요로 그 해답을 찾으세요.